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오십일 문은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영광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지를 묻고 있습니다. 크게 두 가지를 말씀하고 있는데요. 첫째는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그의 지체인 우리들에게 하늘의 은사를 부어주신다는 것이고요. 둘째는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모든 원수들로부터 보호하시고 보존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영광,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 왕 되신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시는가, 이 두 가지를 허락하여 주신다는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그의 성령으로 지체된 우리에게 하늘의 은혜를 부어주신다는 것이고요. 그리스도께서 그의 능력으로 모든 원수들에게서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신다는 거예요. 하늘의 은혜, 하늘의 은사를 부어주신다는 것인데요. 영원하신 우리 왕, 영원한 대제사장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온 교회의 머리가 되십니다. 온 교회의 머리로서 하늘에 속한 모든 은혜를 아버지에게로부터 받아서 자신의 교회를 위해 주시죠. 에베소서 사 장 칠 절 이후를 보면 그가 위로 올라가실 때 사로잡혔던 자들을 사로잡으시고 사람들에게 선물, 은사를 주셨도다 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사실 이 말씀은 시편 육십팔 편 십팔 절을 인용한 것인데요. 그리스도의 승천을 전쟁에서의 승리로 묘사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는 이 땅에서 승리하여 하늘로 오르셨고 하나님으로부터 선물을 받아 우리에게 나누어 주시는 분이다, 그런 의미이죠. 이것을 교회에게 주신 직분이다, 우리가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스도는 승천하시고 나서 교회가 스스로 알아서 잘 지내도록 방치하지 않으셨어요. 교회의 교회됨을 이루기 위하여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은사, 각양 은혜를 베풀어 주셨죠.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수단을 주셨습니다. 각 직분을 허락하여 주셨는데요. 사도와 선지자와 복음 선포자와 목사와 교사를 주셨죠. 이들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은사입니다. 은혜입니다. 말씀을 전하는 자들을 교회에 세우셔서 교회가 든든히 서갈 수 있도록 우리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여 주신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우리를 보호하시고 보존하신 거예요. 그리스도의 좌정은 원수들로부터 자신의 교회를 지킨다라는 가장 확실한 보증입니다. 시편 백십 편 오 절 말씀에 보면 주의 오른쪽에 계신 주께서 그의 노하시는 날에 왕들을 쳐서 깨뜨리실 것이라. 문 나라를 심판하여 시체로 가득하게 하시고 여러 나라의 머리를 깨뜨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세상에 계실 때 그분은 우리 죄를 대신하시기 위하여 세상의 권세자들에게서 철저히 고난을 받으셨어요. 그는 한 번도 자신의 힘을 사용하여 그들에게 대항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달라요. 이제는 다릅니다. 승천하셔서 좌정하신 그리스도는 더 이상 그들을 내버려 두지 않을 것입니다. 자신의 교회가 원수에게 짓밟히는 것을 허락하지 않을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진노하시고 싸우심으로 우리를 보존하시고 보호하여 주실 것입니다. 물론 이 말은 우리가 이 세상에 있을 때 그런 의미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보존하심을 누리기에 늘 우리의 뜻대로 살아갈 수 있고 행복한 삶만 살게 된다라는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항상 행복하고 즐겁게 살아갈 수 있는 것만은 아니에요. 때로는 순교자 스데반의 경우처럼 마치 그리스도께서 아무 일도 하지 않으시는 것처럼 그렇게 느껴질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럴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우리 주님은 스데반에게서 자신의 영광스러운 모습을 보여주셨잖아요. 자신이 믿고 있던 주님께서 하늘 보좌 우편에 계신 만왕의 왕의 모습을 보았기 때문에 그는 담대하게 자신의 믿음을 지킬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는 오늘 하이델베르크 교리문답 오십일 문을 통하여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영광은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가? 주님 죽으시고 부활하셨으며 뿐만 아니라 승천하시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는 이 사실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을 주는가를 묻고 있는 거예요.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그의 지체인 교회에게 하늘의 은사를 부어주사 직분자를 허락하여 주시고 말씀을 전하는 자를 붙여주시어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교회를 보존하여 주시고 지켜주셨다. 이것이 우리에게 참 큰 유익이다 라고 고백하게 되는 것이죠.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의 왕께서는 그의 권능으로 우리를 모든 원수들로부터 보호하여 주시고 보존해 주셨습니다. 이 모든 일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어졌다는 것이죠. 승천하사 좌정하신 그리스도는 더 이상 우리를 버려두거나 방치하지 않으실 것입니다. 자신의 교회가 원수들에게 짓밟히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보호하시고 보존하실 것이며 말씀의 검을 가지고 싸울 수 있는 능력을 허락하여 주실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교회됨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왕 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지 마시고 주님께서 전능자의 그늘로 우리를 초대하시고 주님께서 우리를 지키시며 보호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싸우신다는 사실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가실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의 영광, 이것이 우리에게 어떤 유익이 있는가? 그리스도는 성령으로 당신의 지체된 교회, 주의 몸된 교회를 붙들어 주시고 하늘의 은사로 채워주심을 믿습니다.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의 모든 원수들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여 주시고 보존하여 주시며 교회의 교회됨을 세워주실 것을 믿습니다. 하나님을 의지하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의 모든 전쟁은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믿음으로 고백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왕 되신 주님 바라보며 순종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의 머리 되신 그리스도 예수, 왕 되신 주님으로 말미암아 참된 영광을 누리게 되었습니다. 우리에게 주신 여러 은사를 따라 주님의 돌보심과 보호하심과 보존하심, 지키심을 따라 하나님을 신뢰하시고 의지하시고 우리에게 속한 모든 전쟁이 하나님께 속하였음을 믿음으로 선언하시며 주님 따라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